광고계를 휩쓸었던 한 사업가인 어, 고정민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아, 이분이 복음을 전함이라는 비영리 단체 그리고 광, 광고회사를 하나 차리게 되시는데, 아, 이분이 되게 유명하셨던 분이더라고요. 아, 광고계에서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유명한 제품도 많이 광고했고 청와대를 광고하는 그 청와대 광고도 제작했던 분이에요. 근데 이, 이분이 하루는 어, 자기 회사 가운데 물 생수통을 배달하는 분을 우연히 만나게 됩니다. 근데 그 생수통에 말씀을 이렇게 붙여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이분이 그 생수 배달하신 분한테 예, 질문하게 돼요. 혹시 이렇게 배달하게 되면 싫어하는 고객 없나요? 그랬더니 이분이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아, 당연히 싫어하는 분도 있지요. 생수통을 발로 차는 사람도 있고 계약을 바로 해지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어, 하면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하는 일이 사람들한테 많은 영향력을 끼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한 생수를 배달하면서 말씀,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에 생수통마다 복음을 적어서 붙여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라는 그 얘기를 해요. 이분이 그 얘기를 듣고 어, 햄머로 머리를 한 대 맞은 것처럼 띵 합니다. 이제껏 자기는 하나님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그리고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제멋대로 달란트를 썼는데 이분은 생수통 하나에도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자신의 사업을 다 정리를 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복음을 전함이라는 비영리 광고단체를 만들어서 하나님을 광고하기 시작을 해요. 근데 하나님 광고를 제가 이것을 처음 접하고, 아, 버스에 있었던 게 여기서 만든 거였구나. 그리고 이분이 제일 먼저 어, 삼천삼백만 원을 들여서 중앙일보의 한 면 전체에 하나님을 광고하는 그 광고를 올리게 됩니다. 잠시 눈을 감으십시오 하는 그 내용이 있더라고요. 사진도 있고, 어, 지금 이분이 전 세계에 어, 이 단체에서 광고를, 하나님을 광고하는 광고를 올리고 있는데, 어, 특별히 어, 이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님을 광고하는 일에 자신이 쓰임받는 것에 대한 고백을 하는 영상을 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분도 자기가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제멋대로 자기 유익을 따라 움직였던 자신을 발견했던 그 순간이었는데, 근데 가만히 보시면 이 땅 가운데 정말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이방인이 나와요. 그 본문 가운데 나오는 이방인은 처음에는 하나님을 제멋대로 그 사랑을 거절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나중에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은 후에 자신들의 모든 전통과 허물, 수치를 벗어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 은혜를 받게 되지요. 일 절에 보면 그 이방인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나를 구하지 않던 사람들, 나를 찾지 않던 사람들, 내 이름을 부르지 않던 사람들이라고 표현을 해요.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알게 됐을 때 하나님, 하나님을, 하나님께 찾아왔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영광을 갖게 되었지요. 참 놀랍습니다. 어, 얼마 전에 지옥을 갔다 왔다고 하는 어떤 분의 아주 조그만 영상을 잠깐 봤는데 다 기억이 안 나요. 그런데 한 가지 기억납니다. 지옥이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는 곳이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지옥에는 주님의 이름이 없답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는 곳이 지옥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 한번 해보실까요? 예수님, 이게 천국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여러분들 부를 수 있는 것이 얼마나 큰 감사하고 영광인지 몰라요. 여러분들 우리 그대로 해서 북한으로 한번 가서, 북한 가서 예수님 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북한이 지옥 아닙니까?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는 곳이 지옥이에요. 여러분들 이방인들에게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전혀 구원받지 못할 것 같은 사람들을 만나주신 거예요. 저를 봐도 어디에도 주를 만날 수 있는 어떤 연결고리가 전혀 없는 사람입니다. 모르겠으면 저희 조상을 위에 가면 잠시 주님을 만났던 경험이 있었던 집안인지 모르겠지만 저희 집안 자체는 예수님과 전혀 관계가 없는 그런 어, 가정이었고 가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저를 또 구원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거지요. 더 확장해 볼까요? 이 나라 민족은 어떻습니까? 대략 백이십 년, 백삼십 년 전에 이 땅을 보면 소망도 없고 빛도 없고 그냥 아주 작은 한 민족으로 끝나버렸던, 그런데 이곳에 선지, 선교사들이 찾아오기 시작하면서 우리 입술에 주님을 부르는 그 입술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지요. 이것이 정말 놀라운 영광이고 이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릅니다. 성경에도 보면 니느웨 도성 사람들이 제멋대로 살았지요. 근데 요나가 지나다니면서 너희들 망해 라는 그 말 한마디에 도성 전체가 회개하며 주께 돌아오는 그 사건을 봅니다. 참 놀랍지요. 하나님의 역사는 어떻게 이렇게 역사가 일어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말씀 로마서에 인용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이십 절에 보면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였고, 사도 바울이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 예언의 말씀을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야 깨닫게 된 거지요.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이 장에 보면, 이 절에 보면 정반대의 사건이 전개가 됩니다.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을 믿어요. 그런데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께 등을 돌리는 민족입니다. 제멋대로 행동해요. 불순종하는 비극적인 사건을 이들은 전개하게 됩니다. 이 절을 보시면 그런 그들에게 내가 종일 손을 펴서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이 결국 형식으로만 하나님을 섬겼고 내용으로는 하나님을 거절하는구나 하며 종일토록 우리 하나님이 손을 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이렇게 요약해요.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느니라. 결론은요, 둘 다 제멋대로인 사람들인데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는 환영을 받고요, 또 환영을 받아야 할 이스라엘에게는 거역을 당했다는 겁니다. 믿었던 사람에게 거역을 당했을 때 하나님 마음은 어땠을까요? 여러분들 믿을 만한 사람들한테 한번 발등을 찍히면 어떠십니까? 그 어떤 것보다도 그 배신감은 얼마나 컸을까요? 우리 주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 고집불통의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불순종이고요. 두 번째는 거역입니다. 불순종하고 거역한 유대인들은 더 나아가 하나님을 속이고 배신을 해요. 어떻게 하나님을 그렇게 믿고 따랐던 백성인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는 척하면서 배신할 수 있을까요? 그것이 바로 삼 절과 사 절에 나와 있는 그 모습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멀쩡한 집을 놔두고 뒷골목이나 무덤 안에 숨어서 살아요. 대개 이런 사람들은 뭔가 음모를 꾸미거나 뭔가 안 좋은 일을 꾸밀 때 그렇게 하지요. 본문에서도 보면 비밀스러운 장소에서 밤을 새웠다고 얘기를 해요. 성경에서 먹지 말라고 하는 부정한 음식인 돼지고기를 골라서 먹고 좋아하면서 하나님께서 모르실 거야 라고 생각을 했다라는 거지요. 오 절을 보세요. 그렇게 하면서 어떤 짓을 했는지 보세요. 사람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자리에 서 있고 내게 가까이 하지 말라. 나는 너보다 거룩함이라. 하나니 이런 자들은 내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그들은 가장 더러운 짓만 골라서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이미 거룩할 것이 아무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은 종교적으로 거룩하기 때문에 이방인 너희들 나와 함께하면, 우리와 함께하면 너희도 거룩해질 거야 라고 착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자기들이 무엇이가 된 것처럼 생각하자 하나님이 화가 나신 거예요. 주님의 분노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요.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하나님이 얼마나 화가 나셨으면 이런 표현을 하셨을까요? 코의 연기요 종일 타는 불이로다. 하나님께서는 못된 짓을 하는 사람들과 제멋대로 하는 사람들에게 분노할 뿐만 아니라 반드시 보응하시겠다라고 말씀하지요. 그것이 결국 이스라엘 백성을 어디로 인도했어요? 바벨론의 포로로 나가게 했지요.
차라리 하나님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회개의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데 교회에 들어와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을 눈치 보면서 몰래 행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더 큰 문제인 거지요. 육 절에 칠 절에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내가 잠잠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보응하되 그들의 품에 보응하리라. 너희의 죄악과 너희 조상들의 죄악은 한 가지니 그들이 산 위에서 분향하며 작은 산 위에서 나를 능욕하였음이라 하는 거지요. 하나님 만나지 않는 사람들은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정말 문제는 뭐냐 하면 주를 믿는다고 하면서 몰래 몰래 죄짓고 있는 이들의 모습처럼 우리 가운데 이런 모습이 있으면 답이 없어요. 죄를 안 짓는 척하면서 죄를 짓기 때문에 하나님 마음은 몹시 불편하고 배신감이 들 수밖에 없지요. 성경에는 이런 모습을 부부관계로 많이 표현을 해요. 하나님 아버지가 남편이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신부가 되어지요. 이런 부부관계에서 이들이 외도하는 모습으로 하나님이 많이 표현하고 있는 모습을 보지요. 부부 가운데 한 사람이 외도했을 때 그 한 사람은 얼마나 큰 충격을 받게 됩니까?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나를 믿는 자들이 하나님을 따르지 않고 배신한 이 모습 가운데 하나님이 얼마나 가슴이 아프신지를 표현하고 있는 거지요. 인간의 문제는요, 참 많지요. 가운데 가장 큰 문제는 불순종의 문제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거역하는 마음, 반항하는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옥이라는 곳은 어떤 곳입니까? 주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는 곳이라고 말씀드렸지요. 주님의 이름이 자체가 없는 곳이 지옥입니다. 여러분들, 이 땅 가운데 지옥을 만드는 또 하나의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 서로 비판하고요, 정죄하고요, 고발하고 화내고 싸우면 지옥입니다. 이런 지옥 만드는 것 어렵지 않아요. 가장 무서운 것은 비판의 영이 들어오는 겁니다. 모든 것을 비판하고 고발해서 해결하려고 하는 거예요. 이해하고 수용하지 않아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지도 않고요. 작은 일만 생겨도 고발해 버립니다. 차분하게 내 뒤를 돌이켜보고 순서를 잡고 그리고 참고 이야기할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하면 좀 성숙한 사람의 모습이라면 우리는 대체로 순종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요. 반항하고 통곡을 통해서 소리 질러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한다라는 거지요. 그렇다고 문제의 결과가 좋아지지 않지요. 사탄은 우리에게 불순종의 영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하게 합니다. 싸워라, 고발해라, 소리 질러라, 화를 내라 라고 얘기를 해요. 아무리 좋은 일도 뒤집어 버려라 라고 하는 것이 사단의 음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을 스스로 지옥으로 만드는 거예요. 근데 순종하고 수용하고 이해하는 영이 있으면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게 됩니다. 행복은요, 수용하고 이해하며 용서할 때 오는 거지요. 근데 조용히 이야기하고 하나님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하세요. 말하기 전에, 화가 난다고 소리 지르기 전에 하나님을 묵상하십시오. 그 하나님을 만나셔야 합니다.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소리를 크게 내신 분이 아니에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외치실 때에도, 창에 찔리거나 가시 면류관을 쓰실 때에도, 로마 병정에 끌려갈 때에도 소리를 지르시지 않으신 분이지요. 그냥 침묵하십니다. 작은 신음소리만 내세요. 이게 순교지요. 하나님은 본질이 긍휼이십니다. 사랑이십니다. 심판하시고 보호하시면서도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이 사랑이 있다라는 거지요. 궁극적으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시고 구원시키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팔 절에 보면 그 메시지가 나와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 뒤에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포도송이 다 땄어요. 그런데 나중에 포도즙이 조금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것마저 다 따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포도즙에는 축복이 남아있기 때문이지요. 하나님께서 긍휼의 씨앗을 삼으시겠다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진노를 받아서 죽게 되었지만 진노의 파멸이 전무가 아니지요. 하나님은 긍휼의 포도즙을 남겨주십니다. 구절을 한번 볼까요? 우리 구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하나님이 망하지 않게 하셨습니다. 야곱으로부터 자손이 나오고 유대로부터 내 산을 차지하게 후손이 나온다고 하시지요. 그 다음이 참 복된 말씀입니다. 내가 뽑은 사람들이 유업을 물려받는다고 하세요. 하나님께서 내 자손, 내 후손, 내 유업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겠다 약속하시는 거예요. 누구요? 바로 우리 주님이 택한 자가, 우리 모두는 주 안에 택한 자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후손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유업인 줄 믿습니다. 정말 존재할 만한 이유가 없는 그런 죄를 지었다고 해도 하나님께서는 회복의 그루터기를 남겨두시고 포도즙을 남겨두시고 거기에 씨가 나오게 하시고 후손과 유업이 나오게 하신다, 해주신다고 약속을 한 거지요. 여러분들, 믿음은 이 믿음이라는 것은 이 약속을 믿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 안에 이 약속이 있을 때 어떤 어려움이 와도 마음에 고난과 그 마음의 걱정과 불안함이 있지 않는 거지요. 여러분들, 이 말씀을 붙드셔야 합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택한 모든 자에게 주시는 언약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이 믿음의 생각이 들어오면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믿고 나가는 거지요. 자손, 후손, 유업은 이스라엘의 구원이요 회복이요 희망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비전이요 하나님의 꿈입니다. 그래서 가장 절망적일 때 하나님은 메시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향하여 메시아를 선포하고 계시는 거지요. 우리의 인생이 가장 절망, 정, 절망적일 때 마음속에 하나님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말씀을 반드시 붙잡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더 이상 길이 없고 끝이라고 생각할 때 내 안에 그 깊은 곳에 하나님이 계심을, 이 말씀이 있음을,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암송하는 거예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이 언약이 없으면 우리는 또 무너지고 또 넘어지고 희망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지요. 하지만 우리는 넘어져도 주님 주신 언약이 있기에 소망으로 희망으로 나가는 것이요. 여러분들, 우리 삶에 이 메시아가 있음을 선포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지옥 같은 환경이에요? 아니요. 이 말씀, 이 언약이 우리 가운데 있기에 메시아가 우리 삶 가운데 그 소망으로 함께 계시는 줄 믿습니다. 십 절에 보세요. 하나님은 양떼들에게 푸른 초장과 소떼가 잠자는 시냇물을 준비하고 계시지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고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 오직 나 여호와를 버리며 나의 성산을 잊고 갓에게 상을 베풀며 무늬에게 섞은 술을 가득히 붓는 너희여, 내가 너희를 칼에 붙일 것이, 것인지 다 굽으리고 죽임을 당하리니 이는 내가 불러도 너희가 대답하지 아니하며 내가 말하여도 듣지 아니하고 나의 눈에 악을 행하였으며 내가 즐겨하지 아니하는 일을 어떻게 했다고요? 택하였습니다. 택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 앞에 이런 일을 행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조금만 겸손하고 순종했으면, 조금만 자기를 포기했으면 좋았을 텐데 밥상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다 버려버린 거지요. 슬픈 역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선택의 문제예요. 하나님을 선택할 것이냐, 우상을 선택할 것이냐라는 거지요. 그 선택의 몫은 우리의 것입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에 보면 계속 반복해요. 보라 나의 종들은, 보라 나의 종들은, 보라 나의 종들은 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너희는, 너희는, 너희는 이라는 말씀을 반복해서 말씀해 주세요. 하나님의 택하신 종들과 하나님을 선택하지 않은 사람들이 등장하지요. 하나님을 선택한 주의 종들은 배불리 먹고 물을 마시고 기뻐하고 즐겁게 환호성을 지르지만 우상을 선택한 사람들은 배고프고 목마를 것이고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고 울부짖고 통곡할 것이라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믿을 것이냐 말 것이냐는 선택이에요. 생명을 위해 하나님을 선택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내 삶의 작은 쾌락, 작은 이익 때문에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의 그릇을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그 작은 쾌락이나 유익이 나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를 저버릴 만큼 크지 않다라는 거지요. 하나님을 부인하고 하나님을 떠난 역사치고 행복한 역사는 그 어디에도 없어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복음의 전함이라는 그 비영리 광고단체를 만들었던 이 고정민 이사장의 이야기를 좀 더 드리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광고하기로 결단하고 선택을 해요. 어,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앙일보에 전체 광고를 한 면을 내기도 했고요. 그리고 카트에도, 그리고 버스에도, 정류장에도 어, 이 하나님을 광고하는 그 메시지 담긴 것을 많이 광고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세계 광고의 중심지라고 하는 것, 뉴욕에 있는 타임스퀘어에 하나님을 광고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전에도 한번 광고했는데 올해도 이월부터 제가 조금 더 늦게 갔으면 이 광고를 봤을 텐데 좀 약간 마음의 아쉬움이 있는 것 같아요. It's okay with Jesus 이라는 정말 이 단어가요, 그 타임스퀘어에 크게 걸려있는 그 영상을 봤는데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근데 이분이 이것을 계약하려고 하는데 조건이 컴플레인 하나만 들어와도 접는다. 그런데 계약금 돌려주지 않는다. 하지 말라는 얘기인데 이분이 하겠다고 그랬대요. 근데 놀라운 건 단 한 건의 어떠한 컴플레인도 들어오지 않았답니다. 근데 이 계약금을 걸, 걸어야 되는데 계약금이 없어갖고 생각해 보니까 자기 수중에 자녀가 유학을 갔는데 일 년치 등록금이 있더래요. 근데 그 등록금이 딱 계약금하고 딱 맞더래요. 아, 이거 하나님이 이거 드리나 보다 하고 그냥 그 계약금을 그 일 년치 그 등록금을 다 계약금을 걸었답니다. 근데 놀라운 건 뭐냐면 이거는 이제 뭐 다른 스토리인데 그 자녀가 유학하면서 한 번도 등록금을 낸 적이 없대요. 다 장학금을 받아. 또 우리는 이거에 또 귀가 더.
네, 여러분들 하나님을 선택하고 우리 예수님께 한번 투자해 보십시오. 이분이 이런 고백을 해요. 그래서 당신 뭘 얻었습니까? 라고 했더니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얻는 것은 생명입니다. 구원입니다. 저는 그 어떤 것보다 예수님께 많은 것을 투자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구원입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여러분들 예수님의 생명이 수익으로 우리 삶 가운데 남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들 주님을 택하십시오. 또 예수님을 택하십시오. 또 예수님을 위해서 나의 모든 것을 드릴 때 분명한 것은 나에게 금전적인 유익이 오지 않을지라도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과 예수 그리스도가 나눠진다면 그보다 더 큰 은혜가 없겠지요. 세상은 가장 무서운 것은 무신론이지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겁니다. 물질 중심, 진화론 중심, 휴머니즘 중심으로 살아가는 이들이 많아요. 그들은 기독교가 믿는 신이 인간이 만든 가짜 신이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무신론보다, 무신, 무신론보다 더 무서운 건 가짜 신을 만드는 거예요. 오늘날 기독교의 위기는요, 참 하나님을 가짜 신으로 전락시켜 놓은 겁니다. 최고의 높은 신앙을 천박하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에 세상이 손가락질을 하는 거지요. 너희 하나님이나 세상의 가짜 신이나 별반 다름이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희 하는 꼴을 보니까 그렇다라는 거지요. 이렇게 세상이 비판을 해요. 우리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경외했던 역사는 늘 평강이 있었어요. 하지만 종교의 이름으로 전쟁을 했던 십자군 전쟁이나 잘못된 신이 들어올 때는 무신론보다 더 무서운 세상이 되었지요. 하나님은 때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의 포로로 넣기도 했지만 중요한 것은 궁극적으로 해방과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고난도 주셨지만 영광과 기쁨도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또 너희가 남겨놓은 이름은 내가 택한 자의 저주거리가 될 것이니라. 주 여호와 내가 너를 죽이고 내 종들은 다른 이름으로 부르리라. 고난도 주셨지만 새 이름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말씀하지요. 우리 마지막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땅에서 자기를 위하여 복을 구하는 자는 진리 하나님으로 맹세하리니 이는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내 눈 앞에 숨겨졌습니다. 성실하신 하나님을 히브리어로 엘로헤 아멘이라고 해요. 진실하신 하나님, 정의로우신 하나님한 뜻이지요. 우리 하나님은 아멘 하나님이십니다. 신실하시고 정의로운 하나님, 궁극적으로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세요.
의심의 안개, 고통의 현실이 다 지나고 난 후에 보이는 하나님의 인자하고 정의롭고 사랑스러우신 그 얼굴이 해처럼 우리에게 비칠 겁니다. 여러분들 어두우세요. 지금이 너무 힘들고 어려우세요. 언약을 붙들고 또 이 말씀을 붙들고 나갈 때 반드시 회복시키시는 정의와 공의와 성실하시고 신실하시고 또 사랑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이 우리를 밝게 비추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의 은혜와 그 빛으로 충만하게 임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